지점 A, P, Q, B를 연결하는 길이 이렇게 생겼을 때 같은 지점은 한 번만 지나고 A 지점에서 출발하여 B 지점으로 가는 방법의 수. 자, 같은 지점을 한 번만 지난다고 했어. 같은 지점을 한 번만 지난다는 얘기는 이렇게 갔는데 다시 돌아올 수는 없다는 얘기지. 쭉 가야 돼, 계속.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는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 자, A에서 B까지 가는 방법. 그러면 A에서부터 시작해서 P를 거쳐서 B로 가는 방법이 있겠고 또는 AQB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겠지. 그러면 자, 얘가 몇 가지일까? A에서 P까지 갔다가 여기에서 B까지 가는 방법 4 곱하기 2는 8. 얘는 8가지. 그리고 AQB는 2 곱하기 3에서 6가지. 그러면 A에서 B까지 가는 방법은 총 몇 가지? 총 14가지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두 명이 있어. 상현이와 은주가 각각 같은 지점은 한 번만 지나고, 같은 지점 한 번만 지난다는 얘기는 아까 그거랑 똑같은 거고, A 지점에서 출발하여 B 지점으로 가는 방법의 수. 그런데 단 한 사람이 통과한 중간 지점은 다른 사람이 통과할 수 없다. 그 얘기는, 자, 예를 들어서 상현이가 A, P, B로 갔다. 그러면 은주는 어때야 돼? 상현이가 이렇게 갔어. 그럼 은주는 A, P, B로 갈 수가 없어. 한 사람이 통과한 중간 지점은 다른 사람이 통과할 수 없어. 상현이가 이미 P를 지나갔기 때문에 은주는 P를 지나가면 안 돼. Q로 가야 돼. 상현이가 이렇게 갔으면 은주는 A, Q, B로 가야 되는 거야. 또 다른 경우의 수 있지. 상현이가 AQB로 갔어. 상현이가 AQB 아래쪽 길로 갔으면 은주는 위에 길로 가야 돼. APB로 이렇게 가야 돼. 그럼 경우의 수. 자, 상현이가 APB로 가는 경우의 수가 4, 2, 8, 8가지. 그 다음에 은주가 AQB로 가는 방법 6가지. 두 개 곱해줘야지. 왜 곱하는 거지? 자, 상현이가 A에서 APB로 가고 그리고 은주가 이렇게 가는 거지. 얘네가 잇따라 일어나는 경우의 수지. 동시에 잇따라 일어나는 경우의 수니까 이 사건도 일어나고 이 사건도 일어나야 되니까 곱해주는 거. 8, 6에 48.
가지가 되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 상현이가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 곱하기 은주가 APB로 가는 경우의 수 8가지 하면 얘도 48가지가 나와. 그래서 총 몇 가지? 96가지가 나오게 되는 거야.